산사여행은 십 년 만에 그 모습을 드러낸 보물 제구십육 호인 충주 미륵리 석조여래입상을 보기 위해 충주 미륵사지를 찾았다. 충주 미륵리 석조여래입상, 일명 미륵부처님은 십 년간의 긴 보수공사를 마치고 얼마 전 그 모습을 드러냈다. 십 년 동안 가림막에 가려져 있어 일반인들의 접근은 허락되지 않았고 틈 사이로 철제 구조물에 갇힌 미륵부처님을 볼 수 있었다. 십 년간의 긴 기다림은 끝나고 이제는 새롭게 단장된 미륵부처님의 모습을 가까이에서 참배할 수가 있게 되었다. 충주 미륵리 석조여래입상, 미륵부처님에 관한 전설이 전해진다. 망한 신라를 가슴에 묻고 마의태자와 덕주공주는 금강산으로 가는 도중 꿈에서 관세음보살로부터 석불을 세우라는 계시를 받는다. 덕주공주는 월악산 덕주사에 마애불을 새겨 남쪽의 오빠를 그리워하고, 마의태자는 덕주사의 마애불이 있는 북쪽으로 미륵부처님을 세워 누이를 생각했다. 덕주사 마애불과 이곳의 미륵부처님은 서로 마주보고 있다 한다. 우리나라에서 북쪽을 향해 세워진 불상은 거의 없다고 한다. 애틋한 전설을 간직한 이곳의 부처님은 오늘도 북쪽 하늘을 바라보고 서 있다. 미륵사지는 우리나라 최초의 고갯길인 계림령, 지금의 하늘재 북쪽 입구에 자리하고 있다. 하늘재는 경상도와 충청도, 즉 남북을 연결하는 중요한 교통로이다. 이곳에는 과거 숙박시설인 미륵리 원터가 있다. 마의태자와 덕주공주가 망한 신라를 가슴에 묻고 넘던 고갯길. 고려 공민왕은 홍건적의 난을 피해 한숨 쉬며 넘던 하늘재.
하늘재 오르는 길에서 외로이 서 있는 삼 층 석탑을 만난다. 신라탑의 형식을 따른 고려시대 초기에 만들어진 것으로 보이는 삼 층 석탑. 풍수적으로 땅의 기운이 약한 곳을 보강하기 위한 비보 성격의 탑으로 보고 있다. 하늘재 삼 층 석탑 위쪽에는 추상적으로 표현하여 옛 불상의 느낌이 나지 않는 마치 현대의 조각 작품을 보는 듯한 모던한 느낌의 불두가 있다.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미완성 석불의 불두라 한다. 하늘재 북쪽 입구에 자리한 미륵사지에 가을이 오고 있다. 건물이 사라진 미륵사지에는 과거의 화려한 기억만 간직한 석조 문화재들만이 남아있다. 미륵사지 입구에서 부러진 채 누운 당간지주를 만난다. 한때는 동네 할머니가 장독대로 사용했다고도 한다. 연꽃 무늬가 장식된 희귀한 당간지주. 훗날 사찰 입구에 굳건히 다시 서 있기를 빌어본다. 귀부, 즉 비석의 받침돌로 원래 자리에 있던 자연석을 조각해 만들었다고 한다. 미륵사지 귀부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비석의 받침돌이라 한다. 자세히 보면 왼쪽 어깨 아래에 새끼 거북 두 마리가 어미 등을 기어오르는 모습이 새겨져 있다. 참으로 재미난 발상으로 귀부를 만든 옛 석공의 유머가 느껴진다. 충주 미륵리 오 층 석탑은 고려 초기에 만들어졌으며 규모가 크다. 옥개석, 즉 지붕돌이 좁고 자연석을 다듬어 기단으로 사용해 탑을 조성했다. 보기 드물게도 탑의 중심 기둥인 찰주가 잘 보존되어 있다. 이곳 미륵사지에는 문화재로 지정된 두 기의 석등이 있다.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전통 형식에서는 벗어난 특이한 구조의 사각석등과 전형적인 아름다운 팔각석등이 있다. 이 석등들의 창을 통해 보이는 미륵부처님께 기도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전한다.
돌로 석축을 쌓은 디귿자 모양의 석굴 안에 부처님을 모시고 지붕을 얹은 희귀한 형태의 석굴 사원이다. 경주 석굴암을 모방한 것으로 보고 있다. 또한 주변에는 다양한 부조를 배치하였다. 이곳 미륵부처님은 여섯 개의 돌로 탑처럼 쌓아 올려 조성하였다. 다섯 개의 돌을 이용하여 원형 기둥의 불상을 만들고 한 개의 얇은 돌로 간 모양을 만들었다. 십 년 만에 외출한 미륵부처님의 모습은 친근하다.